자, 이제 부동산 물건은 대항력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 누구한테도 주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반대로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알 수 있어야 돼요. 예, 권리라는 건 보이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알려야 됩니다. 그걸 공시라고 그러죠. 공시. 그래서 부동산 물건은 등기를 통해서 공시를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부동산 물건은 항상 이 등기하고 연결이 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오십구 페이지에 자, 이 번 내려가시면 밑에 등기 청구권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clears throat> 등기를 하려면 그냥 알아서 등기해 주는 게 아니라 당사자들이 등기소에 등기해달라고 신청을 해줘야 되고요. 어, 제 이 차 과목에서 이제 여러분들 등기법 배우시는데, 우리나라 등기는 신청주의가 원칙이면서 신청할 때도 단독 신청이 아니라 공동 신청이죠. 공동 신청이기 때문에 등기 청구권이라는 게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같이 등기를 신청해줘야 되는데 한쪽에서 안 해준다. 그럼 당연히 일방 당사자가 상대방에 대해서 등기에 협력할 것을 청구해야 되겠죠. 이걸 등기 청구권이라고 그래요. 그 등기 청구권은 왜 보냐면 요게 청구권이다 보니까 채권적 청구권인지 물권적 청구권인지 거기에 따라서 소멸시효 대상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요. 그거 구별하려고 이제 등기 청구권에 가서 보시는데, 그래서 의의를 보시면 동그라미 일 번에 등기 권리자라는 사람이 등기 의무자에 대해서 등기 신청에 협력해 줄 것을 청구할 수 있는 실체법상, 사법상의 권리를 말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뭐 개념을 얘기한 겁니다. 한마디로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이 저한테 부동산 샀으면 당연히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야 여러분이 그 부동산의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데, 요 등기는 등기소에 신청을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 혼자 가서 신청하면 안 해준단 말이에요. 그 판 제가, 제가 내줘야 될 뭐 서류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협력을 해서 등기가 들어가줘야지만이 등기가 신청된다. 이걸 공동신청이라고 그러죠. 그럼 당연히 여러분 잔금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 제가 소유권 이전 등기 안 해준다 그러면 여러분은 저한테 소유권 이전 등기에 협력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겠죠. 자, 등기 청구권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것은 개인이 개인에게 청구하는 사법상 권리라는 얘기예요. 사법상 권리. 그래서 요거하고 이제 같이 나오는 게 등기 신청권이라는 게 있어요. 등기 신청권. 거기는 안 써놨지만 너무 당연한 얘기해서. 자, 여기는 등기 뭐라고요? 청구. 여기는 신청. 그럼 등기 신청은 여러분이 저한테 하나요? 등기소에 하나요? 등기소에 하는 거예요. 등기소에. 등기소에다가 등기해달라고 청구하는 거, 신청하는 거. 그러면 등기소는 상대방이 개인인가요? 국가기관인가요? 국가기관이죠. 그래서 이건 공법상 권리예요. 공법상 권리. 절차법상 권리고, 등기 절차. 절차상 공법상 권리라고 그러죠.
자, 우리가 배우려는 이 등기 청구권하고 등기 신청권은 개념이 다르다. 뭐 가볍게 그 정도만 보시면 되는 거지. 이런 거 막 열심히 볼 건 아니에요. 말도 다르잖아요. 말도. 예, 등기 청구, 등기 신청. 예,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등기 신청은 옆에다가 간단하게 등기 신청권은 절차상 공법상 권리다. 등기소에다가 등기해달라고 신청하는 거예요. 등기해달라고. 국가기관이 등기소에 대해서 하는 거. 그러니까 요 등기 신청권은 뭐 공동신청이든 단독신청이든 다 나올 수가 있어요. 예. 단독신청도 등기소에서 하는 거고. 하지만 등기 청구권은 양 당사자가 있어야 청구권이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이 집 한 채 져가지고 그 건물에 대해서 소유권 취득했다. 소유권 보존 등기 들어가줘야 되겠죠? 그럼 소유권 보존 등기 할 때 공동으로 들어갈 일이 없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소유권 보존 등기는 등기 청구권이 나올 수가 없어요. 하지만 등기 신청권은 있겠죠. 보존 등기도 뭐는 등기소에 가다가 등기를 신청해야 되니까. 뭐 그런 개념이니까. 자, 동그라미 이 번. 자, 그럼 우리는 요걸 보겠다는 얘기인데, 요거. <clears throat> 그럼 왜 보느냐? 동그라미 이 번이 이 등기 청구권의 법적 성질이 채권적 청구권인지 물권적 청구권인지 이제 그걸 보겠다는 얘기인데, 거기에 따라서 소멸시효 대상이 되냐 안 되냐 이게 문제되라는 거죠. 자, 이것도 하나의 권리니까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일정 기간 행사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없어지는 걸 우리가 소멸시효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자, 요게 채권적 청구권이라면 채권하고 똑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십 년 행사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없어지는 소멸시효 대상이 돼요. 근데 이게 물권적 청구권이라면 우리가 지난주에 물권적 청구권 배우셨죠? 이거 십 년 동안 행사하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소멸시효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안 없어진다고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그럼 여기 이제 등기 청구권이 뭐 때문에 발생하냐에 따라서 이게 채권적 청구일 수도 있고 물권적 청구일 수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어떻게 구별하느냐? 물권적 청구권을 우리가 지난주에 배우셨으니까 항상 물권적 청구권은 누가 행사하냐면 물권을 현재 가지고 있는 사람이 행사하는 거예요. 그걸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등기 청구권을 행사하는 사람을 보시면 되는 거지. 그 사람이 현재 물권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물권적 청구권이에요. 근데 등기 청구권을 행사하는 사람 보니까 아직은 물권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럼 그 등기 청구권은 채권적이에요. 이해되셨죠? 예, 아주 간단한 얘기지. 그럼 여러분이 제 부동산 샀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한테 소유권 이전 등기해달라는 이전 등기 청구권이 나옵니다. 자, 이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 그럼 물권적이냐 채권적이냐면 여러분 생각하시면 된다고요. 여러분이 소유권 가지고 있나요? 아직 안 가지고 있나요? 안 가지고 있으니까 이건 채권적이다. 그냥 가볍게 빠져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채권적 청구권이니까 당연히 소멸시효 대상이 된다. 아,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하시면 되지. 자, 그게 이제 육십 페이지. 이제 괄호 이 번에 채권적 청구권인 경우하고 괄호 삼 번에 물권적 청구권인 경우를 이제 딱 정리해 드렸는데, 채권적 청구권인 경우는 일단 십 년 소멸시효 대상이 됩니다.
되는데 우리 판례는 이제 특이한 이제 이론 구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채권적 청구권인 게 동그라미 일 번 법률 행위로 인한 등기 청구권 경우. 자, 법률 행위로 인한 등기 청구권은 아직은 등기 청구권 행사한 사람이 법률 행위로 인한 거니까 아직 물권 취득하지 못했죠. 예, 물권을 나중에 취득하려고 등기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법률 행위로 인한 등기 청구권은 다 채권적 청구권인데 그 중에 주로 나오는 게 요 매수인의 등기 청구권을 주로 시험 문제를 내요. 매수인의. 그러니까 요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 보시면 우리가 이제 오늘 또 배우실 텐데 점유취득시효 완성으로 인한 등기 청구권이 있어요. 만일에 <clears throat> 갑이라는 사람의 토지에 있는데 을이 소유의 의사로 평온공연하게 이십 년 동안 점유를 하게 되면 자, 시효가 완성되고요. 점유취득시효. 자, 점유취득시효가 완성됐으면은 을이라는 사람은 자, 이십 년 지나서 이제 저 부동산 소유권 취득하고 취득할 수 있는데 우리 법은 자동으로 소유권 취득하는 게 아니라 등기를 해야 된다. 그래서 시효 완성자가 자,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라는 것이 발생된다. 그러면 시효 완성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도 그러면 시효 완성자가 실제 소유자한테 이제 등기해달라고 청구하는 거죠. 아직은 이 사람이 소유권 가지고 있어요? 안 가지고 있어요? 안 가지고 있으니까 채권적 청구권이에요. 이것도 채권적 청구권이고. 그래서 주로 비교는 이거하고 이걸 가지고 시험 문제를 내니까 이 두 가지를 이제 비교하면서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양쪽 다 공통적으로는 채권적 청구권이고, 그러니까 소멸시효 대상이 된다는 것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뭐가 문제가 되냐면, 자, 요 사람은 요 등기 청구권이 왜 발생했냐면 사서 발생한 거예요. 이것은. 요것은 갑하고 매매계약 같은 걸 이런 신뢰관계를 갖추고서는 발생한 게 아니에요. 그냥 법적으로 이십 년 동안 소유해서 점유를 했기 때문에 등기청구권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채권적 청구권이지만 약간 좀 다르더라는 거죠. 일단 기본적인 것은 이제 여기까지는 같아요. 채권적 청구권으로서 소멸시효 대상은 되는데, 요 사람이 자 대금을 주고 만일에 부동산에 점유를 넘겨받아서 점유를 하고 있는 한 소멸시효는 진행되질 않는다. 거기까지는 같아요. 소멸시효라는 것은 십 년인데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이렇게 지나가야 없어진다는 얘기인데 이게 진행이 안 된단 말이에요. 멈춰진단 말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이 사람은 시효가 완성됐으니까 계속 뭐 하고 있을까요? 점유하고 있겠지. 점유하고 있는 한 소멸시효는 진행되지 않는다. 거기까지는 같은데 그 다음부터가 이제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등기청구권 가지고 있는데 아직 등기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점유만 넘겨받았어요. 요걸 다른 사람한테 팔아서 넘겼다. 점유를 넘겼어요. 등기는 해줄 수가 없겠죠. 등기는 아직까지 이쪽에 있으니까. 자, 그러면은 점유를 이전했다. 점유 이전했다.
그럼 이 사람은 점유를 잃게 됐죠. 자, 그렇게 되면 요 등기청구권은 그때부터 소멸시효가 일 년, 이 년, 삼 년에서 십 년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이것은. 왜냐하면 소멸시효라는 것은 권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권리를 행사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 년, 이 년 진행되는 건데, 우리 판례는 요 사람은 소유권이라는 물건은 취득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사가지고 그 부동산을 점유 넘겨받아서 사용하고 있었죠. 그렇다면 요 사람은 소유권은 없지만은 법적으로 그 부동산을 처분할 수 있는 권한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사람이 더 적극적으로 병한테 팔아서 점유를 넘겼다는 것은 그 권리를 행사하고 있다는 것을 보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소멸시효 진행되진 않는데 이쪽은 달라요. 이쪽은 점유를 하고 있는 동안에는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데 요걸 다른 사람한테 넘겼든지 해가지고 점유를 상실하게 되면 그때부터 요 등기청구권은 진행이 돼요. 이제 일 년, 이 년 해가지고 십 년이 지나면 소멸시효가 완성돼서 없어지게 된다고요. 차이점 이해되셨나요? 네, 이해되셨어요. 거기까지 일단 잡으세요. 자, 그게 이제 기역, 니은인데 둘 다 다 위에 동그라미 일 번 보시면 특히 괄호 속에 이제 매수인의 등기청구권 가지고 얘기하니까 특히 매수인의 등기청구권 가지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역번 보면 자, 채권적 청구권으로서 원칙적으로 소멸시효에 걸린다. 그러나 부동산 매수인이 목적 부동산을 인도받아 계속 점유하는 동안에는, 점유하는 경우에는 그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의 소멸시효가 진행되지 않는다. 더 나아가서 니은번, 부동산 매수인이 다른 사람에게 그 부동산 처분하고 그 점유를 승계해 준 경우에도 그 이전 등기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진행되지 않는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어요. 그럼 동그라미 이 번 내려가셔서 점유취득 시효 완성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나오죠. 자, 역시 기역번 채권적 청구권으로서 소멸시효 대상이 되지만 시효 완성자가 점유를 계속하고 있는 동안에는 소멸시효는 진행되지 않는다. 위에 기역번하고 똑같죠. 자, 이제 니은번이 좀 달라요. 그러나 취득시효가 완성된 점유자가 그 점유를 상실한 때로부터, 자, 상실했으면 소멸시효가 진행해요, 여기는. 그래서 십 년이 지나면은 자, 소멸시효가 완성돼서 그 등기청구는 없어진다는 얘기죠. 자, 이제 차이 나요. 특히 이제 디귿을 가지고 이제 서로 비교하면서 문제를 자주 내는데, 자, 요 매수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을, 자, 요 병한테 그 토지를, 부동산을 판 게 아니라 요 등기 청구권을 넘겨요. 등기 청구권. 이것도 하나의 권리니까 넘길 수 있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을이라는 사람이 이제 그 부동산을 처분한 게 아니라 병한테 등기 청구권을 넘기는 거지. 자, 이것도 권리니까 양도할 수 있겠지요. 그 양도 방법이 좀 다르더라는 거예요. 자, 여기 채권적 청구권이고 여기도 채권적 청구권 맞아요.
자, 그러면은 양쪽 다 채권적 청구권이니까 일반적인 채권 양도 방법에 의해서 요게 양도가 되냐 그 얘기인데, 그러려면 일반적인 채권 양도를 좀 또 보셔야 되겠지. 요게 우리 시험 범위가 벗어난 부분들인데 이제 이렇게 자꾸 연결되니까 그래요. 자, 물권은 가장 기본적인 본질이 대항력이 있는 거하고 처분이 자유롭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권을 다른 데 넘길 때는 상대방의 동의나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근데 채권은 특정인이 특정인에 대한 거예요. 그럼 상대방 특정인도 누가 채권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된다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저한테 일억을 자, 갚을 채무자다. 그럼 채권자예요. 가장 일반적인 게 돈 갚는 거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누구한테 갚아야 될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일억 채권을 제가 친구한테 넘겨가지고 내가 이분한테 받을 게 있으니까 나중에 네가 받아가라. 자, 우리끼리만 그냥 넘겼어. 그럼 여러분은 누가 채권자인지 알 수가 없고, 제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와가지고 내가 일억 내 친구한테 채권 받았으니까 빨리 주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겠어요? 안 주지. 채권은 항상 그래서 특정인 특정인이니까 알아야 돼 이게. 그래서 일반적인 채권 양도는 채권을 양도했으면은 채권 양도했다는 것을 채무자한테 통지를 해줘야 돼요. 또는 채무자가 동의를 해주든지 둘 중에 하나가 있어야 채무자한테 이제 대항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가장 단순한, 단순한 것은 통지해주면 되는 거지. 제가 여러분한테 일억 받을 채권이 있는데 그 채권을 친구한테 넘겨줬으면 제가 여러분한테 자 이제 저한테 주지 마세요. 제가 이제 제 친구 누구한테 넘겼으니까 나중에 일억 제 친구한테 이제 갚으세요. 그럼 된단 말이에요 이제. 그럼 여러분들 알, 알았으니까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것도 채권적 청구권이고 이것도 채권적 청구권이니까 그러면 일반적인 채권 양도처럼 병한테 넘기고서 채무자에 해당되는 갑한테 통지만 하면 되느냐 그 얘기인데 그게 좀 달라요. 여기는 채권적 청구권이지만 그냥 발생한 게 아니라 갑과 계약에 의해서 발생한 거죠. 계약관계는 서로 약속이란 말이에요. 약속이니까 굉장한 무슨 관계에 있다고 보냐면 신뢰관계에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요 등기청구권이 채권적 청구권이지만 요 다른 사람한테 양도했다고 통지만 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요 사람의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 봐요. 요게 이제 지난주에 배웠던 중간생략 등기하고 비슷한 얘기가 되는 거죠. 아, 지난주에 중간생략 등기에서 이렇게 팔았는데 얘가 얘한테 직접 등기 청구하려면 전원의 합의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고요. 특히 등기 청구를 양도했을 때는 요 최초 매도인의 뭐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냐면 동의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통지만 해서는 안 된다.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근데 여기는 갑하고 을 간에 무슨 계약관계나 이런 거에 의해서 등기 청구권이 발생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요 사람의 동의가 필요하다 그러면 요 사람은 거의 양도를 못 하겠지. 지금 이십 년 동안 자기 부동산을 전부 사용하는 사람인데 동의해 주겠어요? 안 해주겠지. 그래서 여기는 동의까지는 필요 없고 일반적인 채권 양도 방법으로 뭐만 하면 된다? 통지만 하면 돼요. 내가 시효 완성했는데 이제 요 사람한테 넘길 테니까 나중에 요 사람한테 등기해 주시오. 통지만 해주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예.
자, 디귿을 좀 보시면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위에 동그라미 일 번 디귿 봅니다. 자, 이제 매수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인데, 또한 매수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그 이행 과정에 신뢰가 따르므로 그 권리 성질상 양도가 제한되어 통상 채권 양도와 달리 양도인의 채무자에 대한 통지만으로는 채무자에 대한 대항력이 생기지 않으며 반드시 채무자, 채무자 판 사람이에요. 여기는 매도인이죠. 매도인의 동의나 승낙을 받아야 대항력이 생깁니다. 하지만 동그라미 이 번의 디귿을 보시면 취득시효 완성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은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에 아무런 신뢰관계가 없겠죠. 따라서 통상의 채권 양도 방법. 자, 통상 채권 양도 방법은 그냥 양도 뭐 해주면 된다? 통지해주면 돼요. 요거에 의해서 양도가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등기청구권에서 가장 자주 뭐 많이 나오진 않지만 나왔다 그러면 매수인의 소유권 이전, 이전 등기 청구권하고 취득시효, 점유취득시효, 완성자의 소유권 이전, 이전 등기 청구권 두 가지를 가지고 비교를 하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같다, 채권적 청구권으로. 하지만 차이 나는 거 정리를 좀 하시고, 그 다음 괄호 삼 번 이제 등기청구권 중에서는 물권적 청구권이 게 있는데 이거 지난주에 살짝 얘기했어요. 자, 매매계약을 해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놨어요. 그럼 법률행위로 인해서 등기를 했으니까 물권 변동이 일어났죠. 근데 이 매매계약이 무효가 됐거나 취소, 해제가 됐다 그러면은 같은 물건은 자동으로 온다고 그랬죠. 그러면 법적으로는 소유자가 누구냐면 갑인데 등기는 자동으로 말소 안 되고 등기부상으로는 을이 소유자로 돼 있다는 얘기죠. 그럼 요 등기는 실제 권리자하고 안 맞는 등기니까 제대로 된 공시가 안 됐죠. 그럼 당연히 이 등기는 말소해서 정리를 해줘야 된다고요. 그럼 당연히 이 말소 등기는 요 사람이 하겠죠. 음, 갑이야 이제 내 거니까 네 등기 말소해달라. 자, 그래서 갑이 을한테 그 등기 잘못됐으니까 말소해달라는 말소 등기 청구권이 나올 텐데, 이 말소 등기 청구권은 딱 하나만 채권적이고 전부 다 다 물권적이에요. 하나가 뭐냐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말소 등기 청구권은 물권적이다 이렇게 잡아놓으시면 돼. 자, 요 사람이 말소 등기 청구권 행사하는 그 근거가 자기 뭘 기초로 해가지고 소유권 기초로 하고 있죠. 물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얘 네 등기 때문에 내 소유권 행사하는데 방해를 받고 있으니까 없애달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모든 말소 등기 청구권은 뭐다? 물권적이에요, 물권적. 그러니까 이거 소멸시효 대상이 아니에요. 이것은 십 년, 이십 년 지났다 하더라도 그건 그대로 있어요. 이거는. 자, 거기에 동그라미 일 번.
말소 등기 청구권 나오죠. 실체관계와 등기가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 뭐 위조해서 등기가 됐다든지 계약이 무효, 취소, 해제돼서 진정한 권리자가 행사하는 말소 등기 청구권은 물권적 청구권이고요. 자, 요 말소 등기하고 똑같이 보는 게 이제 동그라미 이 번인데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것은 법에서는 인정하지 않은 등기입니다. <clears throat> 판례에서 인정하고 있는데 조금 이따 보겠지만 우리 판례는 이 등기라는 게 여러분 등기법 배우시지만 쉽죠? 등기법이 어? 등기법이 더 어려워요, 민법보다. 이 민법을 기초로 해가지고 실제적으로 해요. 이게 민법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고 또 민법뿐만 아니라 다른 법도 아셔야 되고 또 등기 절차도 아셔야 되고 여러 가지 법이 다 섞여 있는 게 그 등기법이라고. 굉장히 어려워요, 그게 등기법이. 그래서 열두 문제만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다행으로 생각해야 돼, 이게. 등기법 사십 문제 나왔으면 여러분 정말 죽음이야, 죽음. 이거 별별 이상한 거 많아요, 이게. 열두 개 나오고 그 다음에 지적에서 또 열두 개 나오니까 지적을 집중적으로 하셔가지고 열두 개 중에서 한 열 개 맞는다 생각하고, 이건 외우는 거지, 법좀 가지고 하는 거니까. 등기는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등기는 뭔가 공부하는 것처럼 보여. 열심히 뭔가 생각하고 막 하면은 꼭 공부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점수는 안 나와, 이거. 잘 생각하시면서 공부하자 그랬지. <clears throat> 그게 이렇게 어렵단 말이에요. 절차도 어렵고 돈도 많이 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판례는 요 등기가 좀 잘못됐지만 어차피 돼 있는 등기인데 이 등기의 역할을 보자 그 얘기죠. 자, 요 등기가 잘못됐다 하더라도 등기 역할을 하는 것은 실제 권리를 뭐 하면 돼요? 공시하는 거예요. 공시하는 거. 그러니까 잘못된 등기를 하더라도 이미 됐으면 그 등기와 뭐와 일치된다면, 실체관계와 일치한다면 공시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이 등기는 대체적으로 유효로 인정해 주는 경우에 우리 판례가 꼭 법대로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그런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요것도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갑에서 을로 소유권 이전이 됐는데, 자, 이 매매 계약이 아예 뭐 없거나 위조된 등기라든지 아니면 무효나 취소 해제됐으니까 이미 소유권은 얘가 이쪽에서 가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 실제 소유자는 갑인데 등기부상으로 을로 되어 있으니까 안 맞는 등기죠. 그래서 말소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말소 등기가 이런 얘기인데, 근데 문제는 요 놈이 이렇게 등기해놓고서는 병한테 직거라고 해서 돈 빌리고 예를 들어서 저당권 등기가 들어와 있다. 그리고 요 부동산 을구에 자 이제 저당권 등기가 이제 붙어 있겠죠. 뭐 한 이억 정도 해가지고 병해서.
그럼 이 저당권 등기는 갑의 소유권 등기를 토대로 해서 들어온 거예요? 을의 소유권 등기를 토대로 해서 들어온 거예요? 그렇지. 이게 목적이 되는 거지요. 근데 이 등기가 지금 잘못된 등기라고 해요. 이 등기를 말소하려고 그래. 그러면 원래 말소 등기 신청은 이제 갑하고 을이 공동신청 들어줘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없어지면 병의 입장에서는 담보가 없어지는 거죠. 그럼 이 저당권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이 말소 등기의 당사자는 아니지만 이해관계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을 우리가 이해관계에 있는 제삼자라고 그런다고. 그럼 우리가 등기법 배우시게 되면 말소 등기할 때 이해관계에 있는 제삼자가 있으면 그냥 들어와라. 이 사람의 동의서를 가지고 와라. 승낙서 동의서 가지고 오라는 거죠. 이 사람 승낙서 또는 소송의 재판의 등본. 네. 그럼 이 사람한테 승낙해달라고 승낙서 써달라고 해야 돼요. 여러분 병이라면 승낙서 써주겠어요? 안 써주지. 얘한테 이억 좀 빌려줬는데. 그럼 결국 이 사람의 승낙서가 없다면 요 등기는 말소가 될 수가 없어요. 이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법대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안 맞는 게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제 편법을 쓰게 되는데, 그럼 어차피 등기부상 소유자를 누구로 나타나기만 하면 돼요. 갑으로. 그럼 나타내려면 이 등기를 뭐 해서? 말소에서 이렇게 회복하는 게 정상인데 얘 때문에 그럴 수가 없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오지 뭐. 이거 할 때는 이 사람의 승낙서가 필요 없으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할 때는 이렇게 그냥 그대로니까 이거 따라오니까 이해되시겠죠? 예. 그래서 말소 등기할 것을 무슨 등기로? 소유권 이전 등기로 이 세상에서는 편법으로 한 경우도 있더라는 거죠. 예. 그거 요 등기도 인정해 주더라는 거예요. 법적으로는 하면 안 되는데. 그게 동그라미 이 번 등기예요. 자, 제목이 뭘 원인으로 하는? 진정명의 회복을 원인으로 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예요. 그러니까 항상 진정명의 해가지고 긴 소유권 이전 등기 나오면 딱 뭐부터 생각하시냐면 무슨 등기하고 똑같다. 말소 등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원래 말소 등기 해야 될 것을 안 되니까 그냥 편법으로 이전 등기로 가지고 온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워서 회복이 되든 이전돼서 회복이 되든 실제 권리자 공시한 거 맞죠? 그래서 이거 인정해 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럼 또 얘가 궁금해 죽겠죠? <laughs> 그래서 내가 지금 <laughs> 뭐 이걸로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러는데 이제 이게 어차피 나왔으니까 이거 따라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것은. 얘는 이제 저당권 부담을 가지면서 소유권 이전 받아가는 거지. 그러면 그 관계는 얘하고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그 이억에 대해서 손해배상 해달라든지 부당이득 반환 청구하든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되셨죠? 예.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 소유권을 방해당하고 있는 진정한 소유자는 최종 소유권의 명의자한테 원래는 뭘 해야 돼요? 말소등기를 해줘야 돼요. 그 말소등기 청구한 대신에 진정한 등기 명의 회복을 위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할 수 있는데, 당연히 이때도 소유자인 갑이 하는 거니까, 갑이 하는 거니까 요 등기 청구권도 물권적 청구권이다.
그래서 물권적 청구권은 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채권적 청구권에서 매수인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하고 점유취득 시 완성자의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이 두 가지를 잘 비교하시면 돼요. 조금.